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상공회의소라는 경제단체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윤정석이라고 합니다. 어, 아무래도 저희 기관의 본연의 업무 자체가 기업들의 애로를 듣고 이제 정부에 건의를 하는 게 주 업무다 보니 자리에 앉아서 그냥 공부만 하는 것만으로는 이제 현장감 있는 애로를 전달할 수가 없어서 최대한 무역이라든지 아니면 뭐 금융, 뭐 여러 가지 다방면의 분야에 있어서 공부를 해서 최대한 현장감 있는 애로를 정부에 전달하고자 이렇게 자격증을 공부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입사하고 나서 사실 개인적 취미로 매년 이렇게 자격증을 하나씩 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딴 유통관리사 이외에도 그 기존에도 이제 뭐 금융 분야라든지 뭐 무역 분야에서도 무역 영업, 그리고 국제무역사 이런 자격증들도 취득을 했는데, 그때도 이패스코리아를 제가 들었는데 그때도 취득한 경험이 있어서 어 사실 고민하지 않고 예, 다시 이번에 선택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직장인이다 보니까 이제 딱 nine to six, 여섯 시에 딱 끝나서 바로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각보다 녹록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야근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회식을 가는 경우도 되게 많아서 이제 끝나고 나서 최대한 이제 근처에 있는 카페에 가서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주말에 하루 정도는 무조건 뭐 이 자격증을 위해 공부하는 날이다 이렇게 정해가지고 공부를 주로 했고요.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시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주로 이제 뭐 일 점 오 배속, 뭐 빠르게는 진짜 이 배속까지 해서 인강을 주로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념 정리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도 충분히 강사님께서 잘 해주셔가지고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하지는 않았고요. 시험 직전에 그냥 모의고사만 조금 더 열심히 이렇게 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평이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대부분의 다른 자격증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주로 이제 문제은행식으로 출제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기출들 같은 경우 기출 문제들이 이제 변형, 일부 변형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바뀌더라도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는 선에서 이제 문제들이 다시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제 시험 직전 한 일, 이 주 정도의 모의고사들을 중심으로 오답풀이를 하면서 좀 공부를 하니까 그래도 시험을 무난하게 잘 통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들었던 김대현 교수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그 퇴근하고 사실 엄청 지쳐 있거든요. 그래서 카페에 가서도 사실 집중하기가 강의가 되게 어려운데 교수님이 간혹 이렇게 좀 아재 개그 같은 거를 이렇게 던져주시는데 저랑은 좀 코드가 잘 맞은 것 같아서 되게 재밌게 잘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강의력은 워낙 좋으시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할 필요도 없이 그냥 동영상 강의만 쭉 듣고도 시험에 합격할 수 있어서 사실 직장인들한테는 되게 편한 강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지금 그 기업들의 애로를 주로 이제 정부에 건의하고 있는 경제단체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 보니까 현장감 있는 애로를 정부에 전달하는 게 가장 주요한 전 main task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 기업들이 무역 분야만 이제 애로가 있는 게 아니라 금융 쪽도 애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금융뿐만이 아니라 이번처럼 뭐 유통물류라든지 뭐 이런 분야에서도 다양한 이제 애로들이 있는데, 최대한 제가 이제 많은 자격증들을 공부하면서 그런 분야에 대해서 좀 식견을 넓혀서 최대한 기업들의 애로들을 정부에 건의하고 우리나라 경제에 좀 이바지할 수 있는 경제단체 직원이 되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자격증 취득이라는 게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이제 뭐 취준생일 수도 있고 저같이 이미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취준생 같은 경우는 본인의 능력을 증명을 해서 회사에 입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저같이 이미 직장을 다니고 있는 직장인 같은 경우는 본인의 실력을 또 입증해서 회사 내에서 승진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더 좋은 회사로 이직할 수도 있는 기회를 열어주는 게 사실 자격증 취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저 같은 경우도 그간 매년 입사해서 한두 개씩 자격증을 따왔었는데, 제가 힘들지 않는 한 계속해서 좀 다방면의 분야에 있는 자격증들을 취득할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번 과정 같은 경우도 저도 환급 과정으로 듣다 보니까 과정이 이제 환급된다고 생각하면 또 사람이 열심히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도 자격증을 신청을 한다면 환급 과정으로 신청하면 아무래도 합격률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네, 생각합니다. 전국에 계신 모든 취준생들, 그리고 저같이 직장인분들, 그리고 그냥 일반 국민들 모두 화이팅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들 자격증 잘 따시기 바랍니다. 화이팅!